<laughs> 네. 어, 제가 좀 이 안경을 좀 썼습니다. 아까 일 편 동영상에 살 때 이 눈이 좀 <laughs> 아른거려가지고 시간을 좀 봐야 되는데 시간이 안 보여서 좀 약간 당혹했거든요. 어, 그 제가 이제 첫 번째 동영상에서는 마을과 목회, 마을과 교회 이제 그 틀을 깨고 어떻게 서로가 좀 같이 어우러질 수 있을까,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한다면, 어, 이제 그런 어우러짐이 같이 나타나는 그 공동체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어, 사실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람과 사람만의 공동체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모든 터전, 이것이 다 어우러져서 그 공동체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창조의 질서, 창조의 세계 속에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거든요. 어, 저는 이제 특히 그 공동체성을 논할 때, 어, 이제 주변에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좀 보게 됐는데, 음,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우리가 쉽게 말하면 잡초라고 하는 그, 그런 것들이었어요. 잡초, 꽃. 근데 저는 뭐 그런 걸 전혀 몰랐으니까 이런 걸 도대체 어떻게 할까? 이게 이름이 뭘까? 이제 그런 고민들을 이제 하면서, 어, 이제 꽃에 관한 공부도 좀 하고 또 잡초가 어떤 것인지 좀 헤아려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어, 잡초에 관해서는 제게 이제 어떤 또 생각의 깨달음을 준 분 가운데 하나가 그 충북대 철학과 교수를 하다가 변산반도 쪽으로 그 농부가 되신 윤구병 교수님, 그분의 이야기를 또 책을 보면서 잡초에 관한 생각들을 어, 조금씩 조금씩 바꾸게 됐는데, 결국은 잡초도 한 생명이고 또 그 자체도 역할이 있고 그런 역할을 무시해버리는 것은 어, 공동체 구성원으로서 할 일이 아니다 하는 생각을 이렇게 갖게 되었죠. 그래서 이제 꽃을 잘 모르니까 이제 우리 교우들에게 또는 마을 분들에게 이 꽃의 이름이 뭐고 또 이게 어떤 또 환경 속에 자라는 것인지 이제 그런 것을 묻게 묻고 또 하나 공부를 했는데, 그때 마침 이제 그, 어, 디지털 카메라가 나오게 됐어요. 저는 이제 아날로그 카메라는 막 복잡하고 좀 거추장스러워서 <laughs> 그 손댈 생각을 못 했는데 이 디지털 카메라는 저하고 좀 맞는 것 같더라고요, 이렇게. 그래서 노트북을 하나 사고, 그 당시 니콘에서 그 처음 디지털 카메라가 나왔는데 그게 삼십만 화소. 지금은 뭐 이렇게 전혀 가치가 없는 그런 화소죠. 근데 그때만 해도 그게 참 신기했어요. 막 화상이 좀 막 어떻게 이렇게 좀 깨져서 나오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, 그래도 이제 그걸로 사진을 찍고 하는 것이 참 좋았거든요. 컴-, 노트북에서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었으니까 컴퓨터로.
그래서 이제 그걸로 사진을 찍어가지고 우리 교우들한테도 물어보고 또 마을 분들한테도 물어보고 그래서 꽃 공부를 하게 됐죠. 이제 그러면서 그 마을 사람들 가정도 가보고 또 우리 교우들 가정도 심방하면서 보니까 각 집집마다 그 화분을 다 예쁘게 키우시는 거예요. 꽃도 참 예쁘고. 그래서 이제 물어봤죠. 이렇게 예쁜데 혼자서 보기엔 너무 아깝지 않느냐 하니까 아, 참 아깝다고 이렇게 말씀들 하세요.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같이 모아서 보면 어떨까 했더니 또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무렵에, 그 무렵에 이제 이천오 년도쯤 됐는데, 어, 그때는 우리 교회도, 시온교회도 그 청년들이 상당수가 있었어요. 한 이십 명 넘게. 그래서 그 청년들과 청년회와 함께 이제 제일 회 들꽃 축제를 시작을 했죠. 근데 들꽃 축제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그때 교회가 이제 갓 그 조성을 하고, 어, 꽃도 심고 그렇게 들꽃도 피고 하던 그 무렵 이제 집집마다 화분들을 가져와 가지고 그걸 같이 이제 보는 그런 시간을 가진 거죠. 그리고 저는 이제 또 우리 천북면내에 있는 분들한테, 어, 축제한다고 또 초대장도 보내고 그랬더니 한 이백 명 넘는 분들이 이렇게 오셨어요. 근데 참 좋더라고요, 이렇게요. 근데 오신 분들은 화분에 피어 있는 꽃들이긴 하지만 자기 집에 없는 꽃들을 보니까 또 그걸 아주 좋아하고요. 그래서, 어, 그 꽃에 대한 생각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하게 됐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또 오시는 분들한테 에, 그 이렇게 먹는 것은 무료로 다 드렸습니다. 처음부터 지금 한 십오 년 넘게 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국수를 비롯해서 뭐 부침개라든지 또 커피, 뭐 마실 거, 뭐 하여튼 그 오시는 분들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막걸리도 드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그 이제 일회 축제를 했고 또 그때 또 그 온 분들한테 그 유용 미생물 이엠이라고 하죠. 그 유행 미생물을 우리 보령시가 농업기술센터가 아주 대대적으로 활성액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우리 교회가 처음부터 그 일에 같이 관여를 했거든요. 그래서, 어, 미생물 같이 배양도 하고 또 나눠드리고 우리 교회 안에도 배양시설을 둬가지고 그 유용 미생물을 생활에서 쓸 수 있도록 나눠주기도 하고 또 비누도 만들어서 나눠주고 또 우리 보령시 농업기술센터에서는 그것을 농업에 쓸 수 있도록 아주 규모를 크게 해서, 어, 이렇게 시 조례까지 만들어가지고, 어, 나눠주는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교회에서도 그래서 축제를 할 때 그 오신 분들한테 이제 예배실로 이렇게 들어오도록 해서 오전 오후 그 미생물 교육하고 또 샘플도 나눠드리고 집에 가서도 써보고 또 생활에도 쓰고 농사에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그걸 만들어 드린 거죠.
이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회, 이 회도 이제 했는데 이 회 때 하니까 오신 분들이 꽃도 사고 싶어 하시고 또 이왕 왔으니까 농산물도 좀 직거래로 팔면 어떻겠냐 제안도 하셔서 즉석에서 이제 마을 분들 집집에 있는 것들 가지고 와서 팔고 뭐 그렇게 했죠. 그리고 이제 또 그러다 보니까 어때 삼 회도 하게 됐고, 그래서 삼 회 할 때는 교회 마당에 어 이제 마을에서 그 주민들의 농산물들 직거래한 부분들을 다 모아가지고 또 이렇게 각자 팔 수 있도록 또 만들어 드리고, 또 우유 가지고 와서 치즈, 즉석 치즈 체험도 할 수 있도록 또 그렇게도 만들어 드리고, 물론 당연히 먹는 거 국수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다 그냥 이렇게 나눠 드린 거죠. 이렇게. 그리고 그 대신 그분들 오셔서 어 마을 주민들의 농산물들을 사가지고 가게 되고, 이렇게 들꽃 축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교회에서 사 회까지 하게 됐습니다. 사 회. 사 회쯤 가니까 한 칠백 명 가까이 오세요. 근데 칠백 명이 되니까 교회 안에서 그것을 감당하기가 되게 어렵죠, 이 부분들이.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, 우리 교회 장로님 그 한 분, 우리 이용갑 장로님이 계시는데, 우리 장로님이 집이 그 땅이 상당히 넓으세요. 한 만 평이 넘는데, 그때 이제 원래는 거기서 돼지도 키우고 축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했거든요. 그런데 그 돼지도 키우고 축산도 하고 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도 했는데 축산을 그만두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는 그 만평 되는 곳에 아주 나무는 잘 가꿔져 있는 곳이 너무 아까워요. 그래서 제가 평소에도 자주 가서 보고 여기를 어떻게 좀 멋진 곳으로 만들까 이제 그런 고민도 하면서 어 마침 또 축제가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여기를 축제장으로 만들자 했는데, 뭐 나무만 있지 길도 없고 뭐 이럴 때면 화장실도 없고 쉼터도 없고 그러니까 축제를 뭐 할 수가 없잖아요, 거기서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마침 보령시가 하는 마을 만들기 공모 사업에 제가 이제 공모를 했습니다. 그동안 찍었던 사진들도 있고 또 우리 지역이 반드시 개발되어야 할 그런 그, 어, 이유들을 써가지고 공모했고 일 년, 이 년, 이 년 연속 선정이 됐어요. 그게 참 하여튼 지금은 그렇게 하라 못하겠는데 그때는 어떻게 그렇게 열정이 있었는지 가서 어쨌든 브리핑도 하고 또 심사위원들 앞에서 또 당위성도 설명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이 년 연속 선정이 됐고, 또 마침 그때 그 지역 개발하는 사업들 이렇게 하나 한 그런 사업이 왔는데, 또 우리 천북면에서 그 사업을 우리 수목원으로 또 수목원을 지정을 해주셨어요.
그렇게 해서 어쨌든 전체적으로 약 한 삼억이 넘는 돈을 그 초창기에 이제 가지고 와서 어, 마을 그 수목원 길도 내고 또 이름도 신중리 수목원이라고 이제 붙였죠. 길도 내고 잔디밭도 만들고 지금은 아주 멋진 카페로 되어 있는데 아, 그 노, 노, 농산물 판매장 직판장도 만들고 또 숲 다니는 어, 숲길도 만들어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축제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축제하는 날 각 마을마다 아, 할 수 있는 역할들도 나눠드리고 어떤 마을은 주막도 하고 어떤 마을은 떡집도 하고 또 어떤 마을은 체험도 하고 이제 어떤 마을은 국수도 이렇게 하고, 근데 이제 국수는 이제 그냥 무료로 나눠드린 것이기 때문에 어, 축제를 준비하는 이제 그 위원회에서 아, 그 비용은 다 대주고 또 수고하신 수고비도 좀 드리고 뭐 하여튼 그렇게 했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오 회, 육 회, 칠 회, 팔 회 뭐 그렇게 해서 한 십오 회 이상 이렇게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오고 있으니까. 그런데 이제 그 오면서 규모가 더 커지고 사람들이 더 많이 오고 그래서 한 천오백 명 가까이 이렇게 오게 됐어요. 저는 근데 이제 이 축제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이 어떤 농촌 공동체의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또 특별히 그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자연의 모습, 정말 이 자연의 모습을 우리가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. 그런데 이 자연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런 생각을 갖고 하다 보니까 축제를 일반 축제처럼 하고 싶지는 않았거든요. 막 떠들썩하게 한다든지 막 이렇게는 하지 않고 그야말로 좀 잔잔하게. 그래서 누구든지 뭐 주머니에 단돈 천 원이 없어도 와서 돈 한 푼 없이 와도 커피도 얼마든지 마시고 또 치즈도 먹기도 하고 또 점심시간에 가서 국수도 먹고 또 돼지고기도 구워놓은 거 먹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일단 먹는 것은 편하고 무료로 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고요. 그리고 이제 마을 주민들이 가지고 나온 것들은 아, 이분들이 사가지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. 그다음 마을 주민들도 정성스럽게 또 만들어서 오니까 아, 그런 부분들을 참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 마을에 그 전통 옹기 만드시는 분이 계셔서 또 그분한테 부탁을 해서 그 전통 옹기 체험도 할 수 있도록 또 만들고 또 옹기도 선물로 주기도 하고 또 사가지고 가기도 하고 뭐 그런 것도 있었고요. 또 도자기 하시는 분한테는 어, 전시회를 할 수 있도록 어, 그런 부분을 그 열어드리기도 하고. 어떤 이제 이런저런 그러다 또 마을에서 또 어떤 분들은 뭐 사과잼도 만들어서 팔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자기가 일 년 동안 만들었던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나와서 팔고 가기도 하고 하여튼 그렇게 축제를 만들었고, 또 해가 갈수록 그 아마추어 동호회들이 와서 노래도 하고 무용도 하고 국악, 그 우리 소리 참 좋잖아요. 아, 저는 그 자연 속에서 들으니까 우리 소리가 너무 가슴에 와 닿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할 수 있도록 또 만들어 드리고, 이제 하여튼 이런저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그 축제를 바꿔갖고, 그래서 지금도 그렇습니다. 뭐 아무것도 없어도 그냥 와서 편하게 먹고 마시고 잔디밭에 앉아서 공연도 보다가 또 숲길도 걷다가, 그러다가 이제 재미없거나 <laughs> 좀 어, 시간이 다 됐으면 또 그냥 살그머니 집으로 가실 수 있도록 이제 그런 축제를 앞으로도 좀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그와 더불어서 중요한 것이 이, 그 지역 학교였죠. 학교. 우리 마을에는 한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에 그 낙동초등학교라고 이렇게 있는데, 어, 우리나라에 낙동초등학교가 두 개가 있습니다. 낙동강 하류에도 있고. 근데 이제 우리 지역에 있는 낙동초등학교는 그 지역 이름이 낙동리예요. 천북면 낙동리. 그런데 이 학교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요즘 농촌이 굉장히 그 인구도 줄어들고 없어져 가는 거 천지잖아요. 그러니까 학교도 아이들이 줄어드니까 이 통폐합 통지가 온 거예요. 이제 면 소재지 학교로 합친다. 삼 년 후에는. 그러니까 이제 마을 주민들이 아, 막 그 큰일이 났다 하고 이제 읍내에 있는 식당에 모여서 회의를 했습니다. 이렇게 다른 마을에 있는 학교로 갈 바에는 차라리 그 읍내에 있는 학교로 전학을 시키겠다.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 이제 저도 그 주민들 요청으로 그 거기에 이제 회의에 참여를 했고 또 제가 이제 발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우리 마을에 있는 아이들이 우리 마을 학교를 다녀야지 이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 아닌가. 아이들이 수가 없어지고 학교가 없어지는 것을 우리가 막을 수는 없지만 우리 마을에 아이들이 있는 동안은 우리 마을 아이들이 우리 마을 학교로 좀 다닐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모으자. 아, 했더니 다들 호응이 좋으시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제 그때 주민들이 또 요청을 해서 우리 교회가 마을 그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피아노 교실, 아 그리고 또 그 피아노 교실은 제 아내, 제 아내가 이제 김지영, 아 참 아주 예쁜 아내, <laughs> 제 아내.
근데 그, 어, 제 아내가 스물여섯 살에 저를 따라서 이제 이 천북으로 왔거든요. 천북으로 왔는데 그 스물여섯 살에 올 때부터 피아노 선생님을 했어요. 지역의 모든 아이들 또 피아노를 배우고 싶어하는 분들 다 무료로. 다 지금까지 그걸 지금까지 근 삼십 년 가까이 하고 있죠. 피아노를 가르쳐주고 이렇게. 근데 그 피아노 교실도 갔고, 그다음에 영어 교실, 영어 교실도 학교로 옮겼고, 그리고 어 이제 우리 또 장로님이 한문 교실, 뭐 컴퓨터 교실 이런 게 이제 학교로 가서 그 시작을 하는데, 근데 문제는 또 아이들이 그런 걸 또 하고 나면 집에 갈 차가, 차량이 부족해요. 차가 없더라고요, 이렇게요. 그래서 그런 고민을 하길래 그때 이제 그 우리 교회가 이제 차가 있잖아요. <laughs> 교회 차량들이. 그때 이제 승합차가 두 대가 있어서 어 그러면 내가 아이들을 실어 나르겠다. 저는 그게 그렇게 오래 할 줄은 생각을 못 했어요, 사실. 그걸 제가 학교에서 십삼 년, 그 전에 했던 이, 그거 합치면 그 십오 년을 애들을 실어 날랐죠. 어, 애들을 실어 날르는 거리수가, 어, 이게 갔다 오는 게 한 삼십이 킬로미터. 그러니까 아침 저녁까지 하면은 하루에 한 육십사 킬로미터. 뭐 이걸 십 년 넘게 했으니까 대단한 운전을 한 거죠. 우리 교우들이 그 이런 일들을 위해서 선교헌금을 했는데, 우리 교회의 선교헌금은 사실 지역 선교헌금이었다고 봐도 무방하죠. 어, 이제 외부로도 가는 것도 있지만 사실 내부에서 많이 아이들을 위해서, 어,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지역 선교헌금을 해서 그런 선교헌금을 가지고 차량을 운행하고 또 기타 여러 가지 일들을 이렇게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아이들을 그 실어 날르고 그렇게 하는데 마침 그 케이비에스에서 어, 음악 다큐 프로그램 프로젝트를 그 하려고 하는 참이었어요. 그게 이제 전국에 있는 농어촌 학교 가운데 한 학교를 골라가지고 그 이제 음악 다큐를 만드는데 마침 그 우리 보령 교육청에서도 우리 학교를 소개를 해준 거죠. 그러니까 피디가 이제 우리 학교를 보러 한번 왔다 갔는데 제가 이제 그 피디하고 전화로 한 세 시간을 이야기를 했습니다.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는 뭐, 아, 여기 <laughs> 시간이 짧으니까 다 할 수는 없는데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그 우리 학교가 그 다큐멘터리를 촬영을 하게 됐어요. 그리고 이제 그걸 위해서 온 분이 그 세계적인 비올리스트인 리처드 용재원이에요. 그 다큐멘터리 제목이 천상의 수업이라고 하는 건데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도 혹시 그 검색해 보면 아마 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 용재원이 와가지고 한 두 달 동안을 아이들을 합창단으로 만들어가는 일이었어요. 그러니까 아이들 입장에서는 너무 힘든 일이 벌어진 거죠. 합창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. 그런데 이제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수가 얼마 안 되니까 전교생을 다 모아가지고 합창단을 만드는 거예요.
제 아내가 고생을 참 많이 했죠. 그 피아노 반주하고 아이들 돌보고 막 이런저런 일을 하느라고 고생 많이 했고, 저도 이제 막 도망간 아이들 찾아가지고 <laughs> 다시 끄집어 와서 합창단에 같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, 또 학부모들은 감자도 삶아오고 옥수수도 삶아오고 간식도 준비하고, 아무튼 그렇게 해서 한 두 달간 그걸 이제 다큐멘터리로 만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 공연을 하는데, 그때 우리 보령시가 그 보령시 이제 문예회관을 그때 처음 지었는데 한 팔백 석 되는데, 그 공연장에서 아이들이 가서 공연을 하는데, 아, 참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뭉클해요. 애들이 아주 똘망똘망하게 씩씩하게 그냥 무대로 걸어 나와가지고 그 맨 처음에 부른 게 이제 그 섬집아기. 그 섬집아기가 그 당시에 그 용재원일이 비올라로 연주한 곡이 아주 유튜브에서도 유명했거든요. 그 섬집아기를 연주를 하고 그렇게 쫙 연주를 해나가는데, 아, 정말 아주 정말 잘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다큐를 그때도 찍었고 그 다음에도 찍었고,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피아노 교실이 더 확장이 되고 다 전교생이 하는 거니까, 그러면서 합창단이 만들어졌고, 그리고 또 용재원일의 이제 그 비올라 연주를 보면서 어, 동문회 또 마을 사람들이 우리 아이들도 바이올린을 좀 배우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동문회가 아이들이 입학을 하면 바이올린을 선물을 해줍니다. 아이들이 졸업하면 그걸 가지고 가고요. 제 딸아이도 졸업하면서 어, 바이올린을 가지고 나왔고, 중학교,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바이올린 연주를 하게 된 이제 그런 <laughs> 이유가 됐죠. 이제 그 부분들이. 아무튼 이제 그렇게 그 학교가 아 이제 합창 또 바이올린 또 피아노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첼로도 하는 아이들도 생기고 플룻도 불고, 그래서 오케스트라가 만들어졌고, 그래서 그때부터 보면서 아, 그 이러한 음악 활동들이 또 좀 클래식한 음악 활동들이 학교뿐만 아니라 학교 밖에서도 마을 주민들도 같이 참여하는 그런 음악 프로그램들이 좀 있으면 좋겠다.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서 또 아이들이 학교를 초등학교 졸업하고 끝내는 것도 너무 아깝잖아요. 그래서 이제 중학교 교장 선생님하고 논의를 해가지고 중학교에도 바이올린부도 만들고 합창부도 만들고 또 중학교에도 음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건들을 많이 만들어가고, 또 그때까지만 해도 중학교에가 음악 선생님이 없었는데 교장 선생님이 적극 노력하셔가지고 그 아예 저기 정식으로 음악 선생님을 그 천북중학교에 발령을 받게 해서 제대로 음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갔죠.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가면서 어, 또 이런 음악 활동이 학교를 벗어나서 마을 안에서도 좀 이루어지면 좋겠다는 것들이 연관이 돼가지고 어, 지금 그 천북 들꽃 오케스트라라고 하는 농민 오케스트라를 만들게 됐어요. 근데 이제 농민 오케스트라는 다들 연주를 생전 처음 해보신 분들이잖아요. 농사 짓고 논에서 일하시고 밭에서 일하시고 고추 따다 오시고, 그리고 또 칠십이 훨씬 넘으신 분들도 계시고, 그 우리 색소폰 불고 또 클라리넷 부시는 분들은 칠십이 다 넘으시고, 클라리넷 부시는 우리 장로님은 칠십 중반, 머리도 하얗신 분들이신데, 이제 그 다음에 바이올린 하시는 우리 권사님 한 분은 칠십이 다 되셨는데 우리 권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. 이런 바이올린은 텔레비전에서만 보는 것인 줄 알았는데 아, 이렇게 직접 하게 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격해 하셔서 그 막 농번기 때도 일하고도 그 목요일마다 우리가 전체 연습을 하는데 아, 막 식사도 안 하시고 막 오셔서 열심히 연습하시는 거죠. 늘 스스로가 부족하다 생각하니까 더 막 연습을 해야 된다고 아, 그런 것을 볼 때 가슴이 막 이렇게 참 찡하기도 합니다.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그런 그 꿈을 가지고 어, 전체 오케스트라를 만들 생각을 할 때 마침 이제 우리 보령시가 그 마을의 문화예술 공동체 또 그, 어, 그런 사업을 공모를 했었죠. 그래서 저희가 또 힘을 내서 거기에 공모해가지고 삼 년 동안 약 한 오천만 원 가까이 받는 그 사업을 이제 저희가 가져오게 됐고, 그리고 이제 그걸 가지고 강사 선생님들을 모셔서 어, 배우고, 악기별로 또 날마다 날마다 배우고, 또 전체 목요일날 합주해서 배우고. 근데 지금도 사실 연주를 들으면 좀 우습긴 합니다. 이제 왜냐하면 연주 실력이 뭐 아주 그냥 생초보죠. 그래도 한 삼 년 하니까 아, 그 들을만하고 가슴이 참 뭉클해져요. 그래서 이제, 어, 이 년 전에는 우리 천북 그 음악회가 있는데, 사실 이제 우리 천북면에서, 어, 저는 이제 그 클래식 음악 같은 것도 좀 있으면 좋겠다 해서, 어, 맨 처음에는 이제 중학교 교장 선생님하고, 그리고 이제 우리 천북면 체육회하고 계속 이게 만들어 갔죠. 그래서 클래식 음악회도 하고, 어, 저희가 첫 번째 클래식 음악회를 했을 때는 이십오 인조 그 오케스트라가 왔어요.
그리고 첫 번째 연주한 곡이 그 오페라의 유령. 그러니까 지금도 어디든지 오페라 유령만 나오면 어, 그 생각이 막 쫙 납니다. 얼마나 그 웅장하고 짠짠짠 나오는 게 참 멋있잖아요, 이렇게. 그래서 이제 그리고 또 이제 봄가을로는 그 세미클 저 중창 간단한 이제 그 클래식 연주에도 수목원에서도 하고, 그렇게 해서 자꾸 그런 음악의 저변도 넓혀가면서 어 이제 농민음악회 그 오케스트라를 만들었어요. 어 지금은 이제 우리 보령시에서도 이런 이제 오케스트라 활동의 가치를 상당히 그 높게 봅니다. 왜냐하면 농민들이 이런 이제 서툴지만 그 클래식 악기를 배우고 오케스트라 한다는 건 쉬운 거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어떻게 하면 좀 잘 그 보존해 갈 수 있을까, 이제 이런 생각들을 그 하고 있죠. 이런 오케스트라 활동들, 이런 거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, 그리고 이제 또 이런 것을 통해서 마을의 공동체성을 더 확보해 나가고, 지금 현재는 한 이십오 명 정도 이렇게 있는데 이걸 좀 더, 어, 키워나갈 생각을 갖고 있고, 좀 주저하는 분들을 굉장히 독려하고, 마침 이번에 부임한 그 우리 면장님이, 이분이 또 그 첼로도 배우시고 바이올린도 배우시고 그런 분이세요. 그래서 굉장히 또 좋아해가지고 어, 우리 면장님까지 같이 활동하면 아마 천북면에서 또 많은 분들이 용기를 내서 어, 여기에 또 참여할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을 이렇게 하고 있죠. 아무튼 그 지금 이렇게 축제라든지 학교 살리기라든지 또 이런 오케스트라 활동들, 이런 것들 비롯해 가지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어 이렇게 있었어요. 이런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일들이 같이 해 나가고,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어떤 그런 달란트, 또 그, 그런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 만드신 이 창조 세계 속에서 어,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, 하나님께서 결코 놓지 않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일러주고, 또 교회는 그런 것들을 그 때로는 실천적인 방식으로 또 같이 어울리는 방식으로 어, 그들에게 이렇게 전달해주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죠. 오늘 그 우리 사회, 특히 이 마을에는 또 농촌에는 이 공동체 일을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이제 그 다음 세 번째 동영상에서 어 그 절임배추 이야기, 이 두 번째에서 시간 때문에 <laughs> 끝까지 다 할 수는 없는데, 어, 그 이야기, 그다음에 마을 여행 이야기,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, 공동체 이야기를 좀 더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만은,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마을에 있는 분들도 교회에 대한 어떤 고마움, 그렇죠. 그분들일수록 고마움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세요. 우리 교회가 그 교회 승합차를 살 때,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가 승합차를 사기 위해서 차량 헌금도 하고 그랬는데, 마을, 마을에서도 그 마을에 가서 마을 회의하면서 교회가 이번에 차를 사는데 마을에서도 어 같이 기금을 좀 모아야 되지 않겠냐 해가지고 오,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법 큰 액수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오셨어요. 노인 회장님이 가지고 오셔서 어, 교회에서 차를 사는데 이걸 좀 같이 해서 사면 좋겠다 이렇게. 아, 그래서 그게 참 가슴이 <laughs> 또 뭉클하고, 아무튼 우리가 이게 교회가 마을하고 모든 부분이 다 맞는 것은 아닙니다. 사실 그러잖아요. 맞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같은 공동체라고 하는 거, 그리고 우리가 서로 필요로 한다고 하는 거, 그리고 함께 마을에서 살아간다고 하는 거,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일들이고, 또 지역에 있는 지역교회는 지역교회로서 그 지역을 하나의 공동체로 아우르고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또 잘 전파하고 헤아리고 또 그렇게 해야 책임 이게 있다 생각이 들어집니다. 아무튼 어, 여러분들도 지금 공부하면서 이러한 생각들을 좀 마음속에 잘 새기길 바라고요. 어, 세 번째 동영상에서 계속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